수열의 합 <clears throat> 들어갈 건데, 그 모든 수열의 합 문제 다 비슷하겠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시그마를 어떻게 쓸 거냐가 중요한데, 시그마의 기본 틀을 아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해요. 근데 시그마 자체라는 거는 처음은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지. 수열의 합. 우리가 이미 이건 배웠어요. 뭐라고 배웠어?
S.
SN이라고 배운 거죠. 근데 이 SN을 그냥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SN이라고 정해놓은 이유는 앞에서 배웠던 수열이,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열이 뭐였기 때문에? 등차랑 등비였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건 가능했던 거예요. 왜냐면 그때는 공식을 외웠으니까. 근데 만약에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어떤 수열이 등차 수열도 아니고 등비 수열이 아니면 어떻게 할 거야? 그럼 SN을 표현할 수 있을까?
아니요.
못해요. 그래서 어떠한 수열이 오더라도 나는 표현하고 싶어, 합을. 그렇기 때문에 이 시그마라는 개념을 배우는 거지. 그래서 쓸 때는 이렇게 M자를 옆으로 뉘어놓은 걸 하나 쓰고 밑에, 위에, 오른쪽 이 세 개를 각각 채워주는 게 중요한 거야. 근데 여기서 되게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저 동그라미 친 세 개를 잘 적용을 잘 못 시켜. 즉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얘가 결국 이걸 말하는 거거든. 중간에 SN은 나중에 쓰긴 하겠지만 지금 당장은 필요 없어. 저 왼쪽에 있는 쟤를 나타낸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잘 들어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라고 쓰거든? 근데 이 시그마를 정리하는 법은 뭐냐면은, 자, K는 1이야. 그럼 이 K는 오른쪽에 있을 거야, K가. 그리고 K에다가 1을 대입하는 거야. 1을 넣어, 일단. 1을 넣어. 그 다음 1 다음에 자연수가 2잖아. 맞지? 그럼 또 2를 넣어. 이렇게. 계속 넣는 거야. 1씩 커지면서. 그럼 위에 것까지 넣는 거야. 그럼 n까지 넣어. 거기까지 넣은 것들을 전부 다 더하자라는 게 시그마의 기본 원리인 거야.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처음에 이걸 엄청 많이 실수해. 그럼 이건 A1부터 A8까지 더한 거라고 알고 있는 거지. 맞지?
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점점점 바뀌는 게 처음에 일반항을 바뀌어. 이렇게. 그럼 얘는 뭐겠어?
1. 1의 제곱.
1제곱 플러스 2제곱 플러스 8제곱이 되겠지.
2제곱.
일단 이게 기본. AK를 저렇게 일반항을 바꾸는 거야. 근데 얘는 등차도 아니고 등비도 아니거든. 나중에 공식을 외울 거긴 한데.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또 바꿔. 그럼 이건 무슨 뜻이겠어?
5.
1부터 n만
1부터 K.
1부터 어디까지?
M-1.
n-1까지 더하는 거야. n까지 더하는 게 아니야. 끝을 정하는 거지. 그럼 얘는 항의 개수가 몇 개야?
M-1.
이렇게 이해하고 나서 얘를 보면 또 오해를 할 수 있지.
그거는 3부터
그럼 얘는 뭐겠어? 그렇지. 3부터 넣는다는 또 소리야. 알겠지? 3부터 넣어서 어디까지 가라는 소리야?
8에 3,
8까지 넣으라는 소리야. 그럼 개수는 몇 개겠어?
5, 3, 4, 6, 7, 6개.
세야 되는 거야? <laughs> 6개가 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무조건 개수는 이걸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 처음은 무조건 1부터 시작하는 것도 아니고 이것들은 이 개념만 이해하면 다 쓸 수 있는 애들인 거야, 결국에. 근데 지금 이걸 대답 못한다라는 건 이게 정확히 이해가 안 됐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틀은 그래요. 기본 틀이야 이게. 그리고 갑자기 또 이런 게 나와. 그럼 얘는 뭘 의미하는 걸까? K에다 1을 넣어야 되는데 K가 없잖아.
5, 3번.
5가 3개 있는.
그렇지. 이게 결국 항의 원리야, 항. K에 1을 넣는다는 건 첫 번째 항을 쓰라는 거야. 이거의 첫 번째 항을 쓰라는 거야. K를 n번째 항까지 합. 그러니까 얘의 첫 번째 항은 5, 두 번째 항도 5, 세 번째 항도 5 이렇게 되는 거지. 얘는 나중에 공식으로 외우겠지만 이게 만약에 상수면 얘네들이 곱한 게 정답이 되는 거야.
2,
그럼 3 곱하기 5 끝. 그래서 이걸 공식화 시키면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c는 뭐가 되는 거야?
1,
cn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어떤 원리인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럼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또 생각할 수 있는 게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k 플러스 m 이런 것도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럼 얘는 뭐라는 거야?
1 플러스 2 플러스
1 플러스 m, 2 플러스 m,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되겠어? 15 플러스 5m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다는 거야.
5
m은 이 문자에 영향을 안 받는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 문자에 영향을 받는 애는 여기랑 문자가 똑같은 애들만 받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K만 쓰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K를 쓰는 거지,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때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모르는 거지. 그럼 얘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
I에만 1을 넣어요?
그렇죠. 맞죠? 왜? I가 1일 때잖아. 그럼 얘도 1 플러스 K, 2 플러스 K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K는 어떻게 보면 I의 입장에서 볼 때 무슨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상수 역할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여기가 문자가 진짜 중요한 거야. 그래서 저걸 무시하면 안 돼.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도 여기 시그마 K는 뭐 여러분 시그마로 문제를 바꿀 건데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보자. 뭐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7 이라고 했을 때 이걸 시그마로 나타낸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일반항을 일단 찾아야 돼. 이 뒷자리가 일반항 자리거든. 일반항이 뭐예요?
아,
일반항. 1, 3, 5, 7의 일반항.
2K 빼기 1.
2K 빼기 1. 근데 여기다 K는 1이라고 쓰고 항도 4개 쓰고 기껏 잘 썼다가 여기다 AN을 쓰면은 맞는 거 틀린 거야?
3 K.
틀린다고. 그렇지. AK를 쓰는 거야. 완전 다른 거야.
네.
알겠죠? 이런 것들이 초반에 되게 많이 실수를 많이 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해야 되는 거야. 이 시그마라는 게 처음 배우는 거다 보니까 새로운 게 너무 많아.
하다 보면 궁금한 것들도 많이 생길 거고.
선생님, 그러면은 그 방금 2K가 아니라 2N-1을 쓰면은 그냥
4, 8n 마사가 되는 거지. 상수항이야. K 입장에선 곱하면 되는 거지.
밑에가 K가 아니라 N은
그렇지. 만약에 잘 쓰려면 이걸 쓰면 돼. 꼭 K일 필요는 없어요. 내가 쓰고 싶은 거 써도 돼. 근데 일반적으로 K를 쓴다는 거지. 질문하고 싶은 거 더 없어요. <clears throat> 253쪽 유형 1번에 시그마 성질을 이용한 계산에서 시그마 위에 성질들 한번 체크하고 갈게요. 상수배의 성질. 시그마 K1부터 N까지 CAK는 C 곱하기 시그마 K1부터 N까지 AK다. 밑줄. 실수는 앞으로 나올 수 있다. 그 다음 2번 합차의 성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마이너스 BK 하면은 분배할 수 있지. 그럼 써놔. 합차는 시그마 분배 가능 써놓으세요. 현진이 맞아? 응. 요거 시험 좀
이게
자, 그 다음에 3번 아까 전에 했던 거잖아. 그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C는 NC. 뭐 4번은 그냥 전개한 다음에 시그마 분배하면 되는 거니까. 자, 밑에 참고에다 써놔. 시그마는 곱과 나눗셈은 분배 불가능 써놓으세요. 시그마는 풀마일 때만 분배 가능하지 곱이랑 나눗셈일 때는 분배 불가능해.
쌤, 근데 궁금한 게 그 합차에서요. 그 K는 뭐랑?
1, N1? 맨 마지막 항이 같아야만 분배가 가능한 거예요? 항상 분배할 수 있는 거예요?
시그마를?
네.
그냥 뭐 시그마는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분배할 수 있는 거지. 다를 때 어떤 게 다를 때를 말하는 걸까?
아니, 다를 때, 그 뭐지? 그냥 저렇게 괄호 안에 일반항이 묶여있으면 무조건 다 나눌 수 있어요? 덧셈 뺄셈으로 다.
다 나눌 수 있어. 더하기 빼기로 묶여 있으면 다 쪼갤 수 있어.
곱셈 나눗셈만 안 되는.
곱셈 나눗셈은 못해. 실수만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을 뿐이야. 그게 끝. 1453번 볼까요? 한번 1번부터 맞는지 틀린지 한번 얘기해 보는 거예요. 자, 1번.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EK 얘기해봐.
E, E,
A2 더하기 A4 더하기 땡땡땡 A
J, 뭐 N, E, N까지.
2n까지. 그러니까 이건 지금 짝수항들의 n개의 합인 거지. 근데 오른쪽은?
음,
A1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EN까지.
A
둘이 같아 달라?
틀려요.
완전 다른 거야, 1번. 그러니까 이걸 지금 초반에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시그마 계산이라기보다는 대입을 하는 거지. 시그마를 푸는 게 할 일이야. 2번. 맞아 틀려?
틀려요.
곱은 분배 불가능하다고 했죠? 그 다음에 3번. 시그마 K는 2부터야. 잘 생각해. 2부터 N까지 C는 C 곱하기 N-1.
그 CN 아니에요?
CN이면 밑에가 K가 1일 때가 CN인 거야.
아, 그러면 빼기를 해줘야 돼요?
어? 맞아. 맞겠죠?
네.
그럼 C가 n-1개 있는 거 맞아? 2부터 시작하니까 두 번째 항부터 더하는 거야.
네.
3번 동그라미. 4번은 왜 틀렸을까? 4번이 실수를 제일 많이 하는.
9, N.
그냥 구라 해서.
그렇지. 9. 저거 실수하면 안 돼. 9n이야.
아,
바꿔. 9n으로. 저거 실수 정말 많이 해. 5번은 뭐가 틀린 거야?
두 개 그냥 못 합치지 않아요?
2N이랑 있는데 합쳤어.
근데 뒤에 BN이 남긴 했잖아.
음,
합칠 수는 있어. 오른쪽처럼 표현할 수는 있는데 표현이 잘못된 것 뿐이야. 뒤에 BEN 대신에 뭐가 와야 될까?
그 시그마하고 2를 빼? 엥? 아닌데?
B.
시그마 K는 1부터 2까지 P.
응? 그럼 왼쪽에 있는 거랑 똑같은 게 온 건데? 그러니까 지금 봐봐. 너무 뭐라고 해야 할까? 배우지 않은 걸로 문제를 풀려고 하니까 안 풀리는 거야. 여러분들 배운 건 하나밖에 없는데? 뭐? 하나씩 하나씩 넣어서 더하는 것만 배웠어 지금. 그거밖에 배운 게 없어. 하나야 여러분 배운 건. 그러니까 왼쪽은 말하는 게 뭐예요? AL부터 어디까지? AN까지 합이지. 맞아? 근데 오른쪽은 시그마 K는 1부터 2n까지 BK잖아. 맞아? 그럼 얘는 B1 더하기 B2 더하기 BN 중간까지 왔다가 그 다음 항은 뭐야?
그냥 갑자기 BNP.
2N?
BN 플 1까지 가고 그 다음에 B2n까지 더한 거잖아. 맞아? 얘는 이거야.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이거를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 플러스 BK로 놓은 거야.
그럼 뒤에
그럼 얘가 와야 된다고 뒤에는. 내가 여러분 배운 게 없어. 배운 건 넣는 거야 이렇게. 아 물론 이거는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랑 이거는 근데 이거는 신경 쓰지 마, 그렇게. N이 뭐인 건 중요한 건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A1부터 AN까지 더하고 AN 플 1, AN 플 2, AN 플 3까지 가면 되는 거야. 얘도 n이 뭔지 모르지만 A1, A2, 땡땡땡, AN, AN 플 1, AN 플 2, 땡땡땡, AN 가면 되는 거야. 뭐 n이 5면은 항이 10개가 되겠지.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그 개수에 집착할 필요는 없어. 그러니까 그 다음은 항상 플러스 1 한 항이 온다 정도 생각하면 되는 거야. 더 궁금한 거 있을까요? 어쨌든 답은 3번. 사실 그 다음에는 되게 쉬워. 1457번 봐봐. 아, 1455번 보세요. 이거 답지가 잘못돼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써놔. 이거 답지 오류라고 써놓으세요. 그러니까 나중에 <clears throat> 답지 잘못돼 있으니까 헷갈리지 말고. 그럼 봐봐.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가 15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 제곱이 25지. 근데 이 문제는 이걸 다 넣으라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문제 풀이방이 두 가지야. 이거 넣어서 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공식, 성질을 이용하는 건데 얘는 성질을 이용하는 거야. 성질. 써놓으세요. 성질 이용. 그럼 시그마 지금 K는 1부터 10까지 AK 플 1, AK 마이 이렇게 돼 있지. 자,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이 저 안에 전개할 수 있죠. 이렇게. 전개하는 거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알아서 전개하는 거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러분이 할 거는 시그마의 성질인 풀마에 대해서 뭐 할 수 있다? 분배할 수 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이거는 내가 AK를 알 수 있는 게 뭐야? 몰라. AK가 뭔지 어떻게 알아 내가. 여러분 AK 몰라요. 그러니까 저렇게 변형해서 내가 주어져 있는 걸 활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럼 주어져 있는 거 잘 적용할 수 있을까요? 얘 얼마예요? 앞에 거?
20.
얘는 25. 얘는 얼마? 15. 이거는요? 2라고 하면 안 돼요. 실수 진짜 많이 한다고.
20.
그렇지. 20. 정답은 마시. 답 3번 체크해놓고 아마 답지 5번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기한 거예요.
오, 와우.
초반에는 이렇게 성질들 활용하는 거랑 대입해서 규칙 파악하는 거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대입해서 규칙 파악하는 거는 1453번 하나인 거고 나머지 다 공식 성질 쓰는 건데 하나 더 볼까?
1460번 보세요 바로. 자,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 플러스 2는 30이다. 전개할 수 있죠? 네, 바로 할까? 플러스 얼마? 분배수.
2 시그마. 엥? 어디 전개하고 있었어?
맨 앞에 거.
아,
시그마 분배수.
20. 20.
그렇지. 바로바로 되나요? 네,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가 10이라는 거 킵해 두시고요. 자, 오른쪽에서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의 제곱 빼기 1이 40인 거니까 이거 풀면 어떻게 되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 제곱 마이너스 10은 40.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의 제곱이 50인 거 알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처음 배우는 거긴 한데 그냥 차근차근히 쓸 수 있으면 돼요. 뭐 특별히 뭐 엄청 복잡한 걸 원하는 게 아니니까. 문제에서 풀고 싶은 거 정리해볼까? K는 1부터 10까지 4AK 제곱 플러스 4AK 플러스 1 전개한 거. 그리고 식 풀 때는 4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 제곱. 4는 실수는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어. 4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 플러스 뒤에 얼마?
10.
그렇지. 이것만 실수하지 않으면 돼. 정답은 250. 밑에 1463번도 볼까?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AK는 3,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AK 제곱은 5. 기역부터 볼까요? 자, 기역식 한번 이제 암산 바로바로 될 것 같지 않아? 어때?
네.
아직은 아닌가? 기역 어떻게 되죠?
10. 아니, 그냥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틀린 거예요, 기억은?
그렇죠. 기역 틀렸죠. 왜냐면 얘는 9 더하기 20인 건데 바보같이 그냥 1을 1이라고 써버려 10이 나온 거야.
그러면 답 4번 아니에요?
문제도 바보같이 냈네. 네, 답 4번 맞아요. 기역이 없는 게 4번밖에 없습니다. <laughs> 하지만 우리는 니은과 리을이 왜 맞는지 한번 보러 가죠. 자, 니은은
일단 좀 풀고
제곱해서 ak제곱 플러스 2ak 플러스 1이니까 정리하면은
31.
5 더하기 6 더하기 20.
6 더하기 20.
그렇지. 디귿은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ak제곱 빼기 1이니까 5 빼기
마이너스 20.
20. 그래서 마이너스 15. 또 틀린 거고, 마지막 리을은 뭘까요? 이런 공식은 없는 것 같은데. 그지? 그래서 항상 여러분 시그마 배울 초반에 두 개만 생각하면 돼. 성질을 쓸 거고 대입을 할 거고. 성질을 못 쓰면 대입인 거야. 무조건 대입이 제일 마지막 풀이가 돼야 돼. 성질이 기본인 거고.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1 대입해봐.
A 플러스 A
A.
A1 플러스 A, 2 대입해봐.
A 4
A3 더하기 A4. 그리고 쭉쭉쭉 가겠지? 그럼 마지막에 10 대입해봐.
A 10
빼기, 아 플러스 A.
20.
이거는 무슨 뜻이야? 시그마 K는 1부터 20까지 AK랑 똑같은 말인 거야. 이게 잘 돼야 돼, 초반에. 시그마 그냥 성질, 너무 쉽다, 분배하면 끝나네요, 선생님, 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절대. 그러면 문제 풀 수 있는 게 없어. 쉬운 거밖에 없어. 그래서 애들이 시그마 어려워하는 걸 수도 있고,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으셨으면 해요. 그래서 답은 기역, 리을, 니은, 리을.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유형 2번도 보죠. <clears throat> 1466번 보죠. 헷갈릴 거야. 자, 기역부터 볼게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은 시그마 K는 0부터 N까지 K제곱과 같다.
맞죠?
맞죠? 여러분 지금 공식 안 배웠어? 어떻게 풀 수밖에 없어?
A
대입해서 풀 수밖에 없어. 1제곱부터 n제곱까지 더한 거랑 0제곱부터 n제곱까지 더한 건 똑같아. 니은은?
틀렸어요.
니은은 왜 틀렸을까?
1이 있어요.
그치, 오른쪽에 1이 하나 더 있는 거야. 3의 0제곱이 하나 더 있는 거니까. 왜 틀린지 알 것 같아요? 1에 대입해야 돼. 거기 K에다가 1부터 2, 3, N까지 다 넣은 걸 합이라고 써놔야 돼. 디귿은 조금 어려울 거야.